일단 왼쪽부터. 그래, 너가 있기 때문에. 이거 물음표 뭔데? 아, 이거 이모티콘 있는 것 같은데 이번에 말단사원님 거 아닌가? 아, 있네.
I wanna be with you. 방황하던 발걸음을 멈춰선 건 벌써 1년째 기다리는 그래 너가 있기 때문에 I wanna live with you.
<laughs> 아, 아,
다시 한번 재회할 수 있었기에 고맙고 또 고맙고 고마워.
어,
처음 마주했던 그때가 기억나.
어. 안 되겠다. 너희 다시 이름 나와라.
모든 것에 서툴렀던
<clears throat> 아,
아무것도 모르던 해적들 겁먹고 도망갈 수도 있었겠지만 당신은 다시 한번 우리를 불러줬기에 I wanna be with you.
아, 아, 아,
우리들이 다시 한번 마주한 건 벌써 1년째 불러주는 그래 너가 있기 때문에 I wanna live with you.
어, 아, 아,
다시 한번 재회할 수 있었기에 고맙고 또 고맙고 고마워.
맞지? 아,
웃고 울었었던 그때가 기억나.
아, 아,
엄선작과 테마컵들
아, 예.
이 정도면 많이 놀았으니 작별을 고할 수도 있었겠지만 당신은
아니야, 많이 안 놀았어. 가지마. 아니야. 그래.
다시 한번 우리를 찾아줬.
어, 뭐야?
I wanna be with you.
아! 와!
찾아온다는 소식에 달려간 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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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한 거야? 뭔데? 야, 뭔데? 이거 뭔데? 뭔데? 뭐야 이거 뭐야? 진짜 이게 뭔데? <laughs> 뭔데?
이 정도면 많이 놀았으니
이게 뭔데? 이거 뭐야? 이게 내가 왜 나오는데 여기서?
작별을 고할 수도 있었겠지만 당신
얘들아! 아, 이게 뭐야? 갑자기 음악이 사라지길래 내가 뭔가 했다.
다시 한번 우리를 찾아줘.
이게 뭐야? 여기서 이게 왜 이러는 거야? 왜 이러는 거야? 아! 내 얼굴 두 개 다 넣어줬어.
아! 아! 야!
고맙고 또 고맙고 또 고마워.
아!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야, 나 잠시 사라져, 이거. 우와! 우와!
할미 우리 500원.
와, 이게 뭐야!
고맙고 또 고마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다 찾았어? 이걸 어떻게 찾았어?
할미, 나 귀가 안 들리고 피가 나.
뭔데, 이게? <laughs>
방황하던 발걸음을 멈춰선 건 벌써 5년째 기다리는 그래 너가 있기 때문에
돌았어! 이겨줘! 아, 어떡해! 우와, 이거 무슨 정성이에요? 정성이 왜 이래? 왜 이러는 거야, 나한테? 와! 이거를 기념하고 있어서 내가 모르는 곳에서 무슨 일이야, 이게? 아! 와, 이래닌가 함께 맞이할 1주년까지 이건 얜, 야, 너 누구냐? 너 돌았냐, 진짜? 너 돌았어. 너 누구야? 와, 진짜 이거 센스가 왜 이렇게 넘쳐, 진짜. 와. 야, 이러면 내가 창팝을 안 할 수가 없잖아. 아, 이거 언제 이렇게 만들었어? 왜 이렇게 만들어? 얘들아, 얘들아, 내가 몰랐던 창팝의 역사를 얘가 만들어줬어. <laughs> 소리 너무 질러. 아, 미안해, 미안해. 귀가 많이 안 좋아졌네. 아, 야, 어떡해, 진짜. 아, 야, 이거는, 야, 내가 알기로는 대기업분들만 받는다는 그 샤라웃 아니냐? 야, 노래 반을 내가 들어가 있네. 내 반, 와. 야, 이거 진짜, 진짜 대단한 게 뭐냐면, 이거 찾았어, 이거를. 이거를 찾았다고. 어떻게 찾았냐? 어떻게 했냐? 신기하네. 와.
와. 미안한데 이건 한번 다시 볼게요. 제가 좀 정신을 <laughs> 붙잡고 한 번만 더 볼게요. 이거 제작대에 대한 예의다, 예의. 아, 갑시다.
컵들
아, 씨. 난 이모티콘이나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 정도면 많이
그니까 저때 모습도 너무 오랜만에 보네. 나 여기 올라가 있을게, 얘들아.
작별을 고할 수도 있었겠지만
와. 얘가 적당한 것 같아.
다시 한번 우리를 찾아줬기.
아, 진짜, 나한테. 아, 진짜. 예.
I wanna be with you.
예.
찾아온다는 소식에 달려간 건 벌써 1년째 찾아주는 그래 너가 있기 때문에 I wanna live with you.
아, 진짜 이랬었다. 진짜 너네랑 같이.
다시 한번 재회할 수 있었기에 고맙고 또 고맙고 고마워.
진짜. 너 여기 있어라. 아,
흘러가는 시간 속 마주쳤던 인연들, 추억 속 함께했던 행복한 기억들 만들고 싶어, 만들어가고 싶어.
아, 진짜. 야, 저때 기억나? 와. <laughs>
앞으로도 계속 들려줘. I wanna be with you. 방황하던 발걸음을 멈춰선 건 벌써 1년째 기다리는 그래 너가 있기 때문에 I wanna live with you.
어머나, 진짜.
다시 한번 재회할 수 있었기에 고맙고
아, 그래, 저거 축복한 할미의 나라. 얘들아, 얘들 이렇게 한다니까, 나한테. 나한테 이런 식으로 대한다니까.
너가 한번 재회할
이렇게 하니까 내가 너네를 어떻게 놓쳐. 아, 진짜.
수 있었기에 고맙고 또 고맙고 고마워.
아, 유령선도 봤니, 얘들아. 아. 야.
지금도 앞으로도 계속
와, 이 봐봐. 슈가핑가의 첫 만남.
계속.
지지지 카도 많아. 치직 치직 카도 많아. 이거 봐라. 야, 이내님과 함께 1주년까지래. 돌았다, 이거는 진짜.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럴 수가, 나한테 이런 감동을 줄 수가. 치직 치직. 아, 야, 11월 17일에 우리 뭐 할까? 우리 기념일 때 뭐 할래, 우리. 야, 아, 진짜 너무 고맙다.
24-25-4 나왔어요. 그때 놀러 올래요? 야, 그거 되게 말 되게 감동적이다. 11월 17일에 24-5 하고 그러면, 25-4 하고 그 전에 또 다른 컵들 즐기고 있자. 그러면 우리 2, 3주마다 한 번씩 해야 되는데 내가 이거 창팝 온 친구들한테 얘기를 한 번 더 할게. 내가 이거 요즘에 2주마다 한 번씩 하겠다 컨텐츠가 너무 많아가지고 나 노전스거든. <laughs> 얘들아, 나 노전스인데 이상하게 같이 보기 스머기도 하고 스트리머기도 하고 그리고 이상하게 창팝 스머고 <laughs> 이상하게 무한도전 스머고 이상하게 게임 종겜 쓰고 공겜 쓰란 말이야. <laughs> 그래서 나 노전스야. 근데 노전스라고. <laughs> 그래서 이것저것 컨텐츠가 진짜 너무 많아진 거야. <laughs> 그래서 이거 창팝을 원래 2주마다 한 번씩 하기로 했는데 2주마다 주말마다 하려니까 주말에 할 컨텐츠가 너무 많더라고. 카페도 봐야 되고. 그래서 이거 한 달에 한 번씩은 무조건 하는 걸로 약속을 하고 <laughs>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9월에 이걸 했고, 내가 저번에 원래 3주 전에 2주 정도 전에 하기로 했었는데 못했던 거는 내가 그때 아파가지고 한 달 해놓고 못했었는데, 그때 솔직히 그때 이거 만들었으면 너무 미안했을 것 같아. 진짜 미안해. 아, 왠지 그랬을 것 같다. 그때 한 달 해놓고 내가 그때 막 너무 앉아있기 힘들 정도로 아팠어가지고 밥 약속 꼭이야. <laughs> 근데 그러고 나서 지금 한 2, 3주 뒤에 이제 내가 이거 공지사항 올리고 했는데 이게 영상 만들어서 올려놔줬으면 이거 오늘 그럼 창팝하는
욕심만 그득그득 많아서 바쁜 할매.
<laughs> 맞지? 한 다른 사람도 오늘 겹쳐서 했으면 이거 내 거 봤을 거 아니야. <laughs> 아닌가? <laughs> 건강제일, 건강이 우선이죠. 맞지, 맞지. 이거 메커니즘을 모르겠어. <laughs> 아무튼 예, 바빠요. 바쁜데 하루 12시간씩 해도 바쁜데 요즘에 건강 챙기라는 얘기가 많아가지고 조금 줄이려고 합니다. 좀 작게 해서 짧게 한 8시간씩 정도 할까 고민 중인데 어쨌든 너무 고맙습니다. 예, 이렇게 잊지 않고 찾아줘서 고맙고, 오늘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야, 너는 진짜 좀 정성이 가득해서 한 번 더 얘기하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예, 우리 창팝은 계속된다. 우리는 뇌절까지 끝까지 갈 거기 때문에, 예, 남들이 뇌절이라 하더라도 끝까지 갈 거기 때문에, 예, 걱정하지 말고 같이 갑시다.
12시간에 3, 4일을 해놓고 뭘 줄여. <laughs> 나 안전제일인데 여기 건강제일이네. 그러니까. 야, 리스한 거 NPC지. 이렇게 열심히 내용까지, 썸네일이 아니라 내용까지 모든 거 막 싹싹 긁어와가지고 내 모든 관련된 영상들 캡처 이런 거 가져와줘서 감사합니다. 덕분에 멋있는 제가 됐어요. 이거 어떻게, 이거 다운받을 수 없나? 이거 간직하고 싶다. <laughs> 이 영상은 평생 가보로 간직해서 나중에 만약에 내 후손이 생긴다면 후손한테 <laughs> 야, 아때 말이야. <laughs> 내가 너 창팝이라고 알아? 창팝 검색해봐. 역사에 나와 창팝. <laughs> 그 역사 함께했어 내가. <laughs> 멋있지? 내 후손 하나 멋있지? <laughs> 선조의 멋있음을 만끽해라 하고 싶다. 영상 카페에 올려달라고 할까? 링크 이동이 된다고? 아, 유튜브가 제작자한테 달라고 해라고? 아, 그럴까? 어떻게 가지? 유튜브에서 보기. 아, 여기 있지, 여기. 그래, 너가 있기 때문에 이는 일부 공개네? 이 영상 좀. 뭐야. 헉, 뭐야, 이거 뭔데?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그렇지만 함께 걸어왔기에 즐거웠던 10달이라는 시간. 그 시간을 함께 해준 이늘님을 위하여 앞으로도 오래오래 만나요. 여기 이렇게 편지까지 적어놓으면! 있어봐, 로그인 한 번만 하고. <laughs> 이렇게 편지까지 적어놓으면 내가 이거 달라고 할 수밖에 없잖아! 그치? 내가 이상한 거 아니지? 이렇게 해봐. 나 이늘인데. <laughs> 이 영상 나 후손한테 보여줄 거니까 좀 주라라고 해야지. USB에 넣어서 <laughs> 선물로 보내라. 나 이늘인데 줘. <laughs> 안 돼. 내놔. 너 누군데 이렇게 나를 감동하게 해. <laughs> 죽기 싫으면. 죽기 싫으면. <laughs> 줘. 이거 나 가보로 남겨서 내 대대손손 후손들에게 이게 나다 하고 보여줄 거니까 줘. <laughs> 아니, 당연해 말이야. 이건 줘야 된다 진짜. 아, 이거 너무 좋다 진짜로. 아, 만들어줘서 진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이러면 야, 이중인격자로 생각하는 거 아니겠지? <laughs> 영상미가 정말 약간 그 칸 영화제 출품해도 될 정도로 매우 우수하였고 제 마음에 한 줄기 빛이 되었기에 이 영상을 꼭 가지고 싶습니다. <laughs> 자, 뭐 어떻게든 주겠지. <laughs> 주겠지. 설마. 아, 너무너무 고맙다. 근데 어쨌든. 자, 오른쪽. 아, 이제 이 감동 잠시 내려놓고 오른쪽 현질을 하지 마로 가겠습니다.